매부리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경제신문 부동산부 이석희 기자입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신생아 특례대출의 세부 시행 방안이 나왔습니다. 일전에 신생아 특례대출이 어떤 건지 또 어떻게 이제 시행이 될 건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드렸었죠. 그거 이후에 또 새롭게 확인된 내용들, 또 구체적이게 된 것들에 대해서 빠르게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1월 29일부터 실시가 됩니다. 1월 29일부터 드디어 출산 가구에 대해서 신생아 특례대출을 실시한다는 내용의 보도자료가 어제 국토부에서 발표가 됐습니다. 자, 우선은 달라진 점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구입자금 대출이랑 전세자금 대출의 각각의 자산 요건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게 구입자금 같은 경우에는 5억 600만 원, 전세자금 같은 경우에는 3억 6,100만 원이었는데 요게 각각 구입자금은 4억 6,900만 원, 그리고 전세자금은 3억 4,500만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자산 요건이 줄어드는 게 이거 왜 줄였냐, 왜 이렇게 뭔가 빡빡하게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국토부에서 기금대출의 경우에는 통계청에서 발표되는 그 주기에 따라서 이 통계를 업데이트를 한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전에도 계속 바뀌어왔던 거라서 국토부가 뭐 이렇게 일부러 자산 요건을 줄였다 뭐 이런 건 아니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자, 두 번째로 달라진 점, 특례금리 기간인데요. 이게 달라졌다고 말하기 좀 애매할 수도 있지만 원래 5년이라고 국토부에서 설명을 했었잖아요. 근데 구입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5년 동안 특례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는데 전세자금 같은 경우에는 4년이라고 합니다. 조금 약간 이해가 되면서도 아쉬운 거는 어쨌든 전세를 보통 2년씩 갱신하면서 계약을 하잖아요. 법적으로도 이제 2+2 계약을 보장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5년에서 4년으로 짝수를 맞추려고 이렇게 줄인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1년 추가로 해주고 나머지 1년에 대해서는 특례금리가 아닌 금리로 그냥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줬었으면 어땠을까 생각을 해보긴 하는데, 이러면 또 뭐 행정상에 되게 많은 혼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네, 그래서 어쨌든 전세자금 같은 경우에는 특례금리 기간이 5년이 아니라 4년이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에 이거 물어보셨어요. 저도 이거 생각을 못했었는데 면적 요건이 있습니다. 전용 면적 8호제곱 이하인 경우에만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근데 읍면은 100제곱미터 이하로 조금 가능한 폭이 넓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대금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자금 같은 경우에는 우대금리 기준이 이렇게 지금 마련이 됐습니다. 일단은 추가 출산하는 경우에 0.2%포인트씩 내려간다. 이거는 나왔었던 내용이죠. 근데 기존의 자녀가 있는 분들 있잖아요. 이게 좀 약간 억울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죠. 꼭 이게 2023년 이후, 2023년 1월 1일 이후에 출생한 신생아를 보유한 사람에 대해서만 이제 특례대출을 받을 수 있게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기간을 늘려주진 않았습니다. 근데 하지만 기존의 자녀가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0.1% 우대금리를 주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청약가입, 이게 생각보다 우대금리가 세요. 신규 분양도 0.1%포인트, 전자계약매매 0.1%포인트가 있는데 청약가입 같은 경우에는 5년 이상만 되면 0.3%포인트, 10년 이상이 0.4%포인트, 15년 이상은 0.5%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 1, 2, 3은 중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특례금리가 5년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5년이 종료된 이후에 기금대출 소득기준 안에 있는 분들은 기금대출 금리까지만 올라가고, 기금대출 소득기준 이상인 분들은 시중은행 금리로 올라간다고 이제 얘기를 드렸었는데, 어쨌든 그렇게 되더라도 우대금리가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꽤 반길 만한, 그리고 꽤 파격적인 내용인 것 같아요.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도 우대금리가 있는데, 이거는 뭐 사실 청약과는 관련이 없는 거니까 이제 기존자녀 0.1%포인트 있고, 추가 출산은 원래 일전에도 얘기했던 대로 0.2%포인트가 있는 거고, 전세계약할 경우에 0.1%포인트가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새로운 점, 전세도 대환대출이 가능합니다. 1주택자 대환대출은 가능할 것 같다고 제가 이전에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실제로 가능하게 됐고, 전세자금 같은 경우에도 전세계약 개시일 또는 갱신계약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기존 전세대출에 대해서 대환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제가 가령 뭐 내년 2월에 전세계약을 할 예정이에요. 혹은 내년 2월에 갱신을 할 예정이에요. 근데 그 다음 뭐 4월에 신생아가 태어났다. 그러면 어쨌든 3개월 이내에 한 계약에 대해서는 신생아 특례대출로 대환이 가능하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확실해진 점, 1주택자 대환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 이건 제가 그래서 국토부에 물어봤고 확정은 아니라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문서에 아예 박아서 나왔습니다. 1주택자 대환대출이 가능하다고. 아, 그리고 제가 사실 이전 영상 찍을 때 이제 문서에 나와 있는 걸 갖고 하는 게 맞냐 이렇게 문의 주신 댓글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정리를 해서 가져왔던 거였는데, 그게 아니라 이번에는 실제로 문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 다 문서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1주택자에 대해서 대환대출이 가능한다. 주택 구입자금 마련 용도의 기존 주담대에 대해서 대환이 가능하다. 이렇게 명확하게 명시를 해줬습니다. 자, 또 하나 확실해진 점. 여러분들 댓글에 이 질문 정말 많았어요. 임신 중인 거 안 되는 거 맞냐? 내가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된다고 하는 데도 있더라. 이렇게 댓글에 달렸어가지고, 저도 사실 이것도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기 전에 국토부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을 때 임신 중은 안 될 가능성이 높다, 안 된다, 이런 답변을 받아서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는 내부에서도 뭐 혼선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얘기를 들으셨던 분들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최종적으로 임신 중인 태아는 미포함입니다. 무조건 출산을 하셔야 신생아로 보고 특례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입양아 포함됩니다. 2살 이어야 되고, 이것 역시 23년 1월 1일 출생아부터 적용이 되는데, 어쨌든 입양아도 입양을 하실 경우에는 이제 신생아로 봐서 특례대출에 포함이 된다, 이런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2살 이하여야 되고 2023년 1월 1일 출생아부터 적용이 됩니다.
전세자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임신 중인 태아 미포함이고 입양아는 포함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잘못 설명드렸었던 게 있어서 정정을 해드립니다. 이거는 사과 말씀드리고 죄송합니다. LTV 제가 말씀 안 드렸어요. LTV가 뭐 없을 것처럼 말씀드렸는데 LTV는 최대 80%, 생애 최초 같은 경우에는 최대 80%고 그냥 생애 최초가 아니고 일반인 경우에는 70%입니다. DTI는 60% 그때 말씀드렸던 대로 그대로 나왔고요. 만기는 10년, 15년, 20년, 30년 이렇게 됩니다. 1년 거치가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특례기간 이후에 금리 변동이 어떻게 되냐, 이것도 확실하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일전에 설명해드렸던 것과 거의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말씀드렸던 게 일단 소득 기준이 말씀드렸죠. 특례대출도 기금대출의 큰 틀을 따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소득 기준이 같아요. 근데 특례금리를 받을 수 있는 게 이제 연소득 8,500만 원 초과에 대해서는 1.3억까지 가능하죠. 이제 요게 기금대출에서 벗어난 특례대출의 새로운 요건이었어요. 근데 어쨌든 5년이 지난 뒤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 기금대출 소득이 8,500만 원 밑에 계신 분들은 5년이 지나더라도 기금대출 금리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기존 특례금리에서 0.55%포인트 가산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신혼부부 디딤돌 대출 최저 수준으로 가산한다는 거죠. 신혼부부 디딤돌 대출 최저가 2.15%인데 그럼 기존에 1.6%면 신혼부부 디딤돌 대출 최저 수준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0.55%포인트라는 게 결국에는 기존 기금대출 금리로 올라간다, 이거랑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는 연소득 8,500만 원 초과해. 1억 3천만 원은 안 되지만 8,500만 원 초과해. 그러면 시중은행 금리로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 시중은행 금리는 어떻게 볼 건지까지도 여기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시중은행 월별 금리 중 최저치를 적용한다. 그래서 이중 최저치를 적용한다는 것에서 이중이 뭐냐면 한국은행에서 고시하는 주택담보대출 예금은행 가중평균 금리가 있습니다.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은행연합회에서 고시해주는 금리가 있어요. 요거는 은행별로 나오는 건데 주택담보대출, 가계대출 금리가 있는데 요거 중에서 작은 걸로 전환이 된다고 합니다. 전세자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특례금리 4년 동안 받을 수 있죠. 전세자금은 4년 이후에는 연소득 7,500만 원 이하는 0.4%포인트 가산하는데 이게 결국에는 버팀목 대출 신혼부부 금리랑 같은 수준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초과하는 경우에는 역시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시중은행 월별금리 중 최저치를 적용한다. 역시 같습니다. 한국은행 고시와 은행연합회 고시 중에 작은 걸 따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쌍둥이에 대한 질문도 많았어요. 저희는 쌍둥이라서 한꺼번에 두 명이 나오는데 그러면 1자녀로 보나요? 2자녀로 보나요? 그래서 기간은 5년이 되는 건가요? 한 번에 10년이 되는 건가요? 보장이 되는 건가요? 이 질문이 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명시를 해서 얘기해 줬습니다. 국토부에서. 자, 2자녀, 쌍둥이 포함 이렇게 적혀있죠. 그러니까 쌍둥이 낳으시면 그 순간 10년이 보장되시는 거예요.
당연히 금리도 0.2%포인트 인하가 한 번에 되는 거고요. 전세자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쌍둥이 포함해서 이거는 4년, 4년, 4년에서 최대 12년까지 가능한데 쌍둥이를 낳는 순간 바로 그냥 8년이 보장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어서 이거는 문서에 나오진 않은 내용이어서 제가 직접 다시 문의를 했습니다. 자, 분양권 보유해도 전세대출 가능합니다. 근데 분양권 포함한 자산이 자산 기준 이하여야 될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하면 기존의 기금대출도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돼야 되는 것까지 맞고요. 근데 분양권 가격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요거는 확실하게 답을 받았습니다. 분양권 가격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분양가가 있죠. 분양가에서 지금까지 계약금이랑 중도금 납부한 금액을 빼신 거, 그 빼신 게 분양권 가격이 됩니다. 그러니까 분양권에 대한 자산 기준 평가액이 되는 겁니다. 분양가격에서 지금까지 납부한 계약금과 중도금을 뺀 금액이. 그래서 그걸 포함해서, 이 금액을 포함해서, 요 금액을 포함해서 자기의 자산이 이 자산 기준 이하여야 전세대출이 가능합니다. 입주권 가격은 어떻게 하냐 물어봤더니 이거는 거래한 가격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질문도 있었습니다. 육아휴직 시 소득 산정은 어떻게 하냐. 요거 기금대출 따라갑니다. 기금대출에 보면 휴직 전 소득을 기준으로 한다고 했어요. 육아휴직도 휴직이기 때문에 휴직 전 1년 소득을 기준으로 산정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운영기간, 이것도 제가 궁금해 했었죠. 근데 이거는 별도로 중지한다는 공지가 있기 전까지는 계속 운영한다고 합니다. 한시 운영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 중지한다는 게 언제 나올지는 모른다는 게 약간 불안한 포인트죠. 어쨌든 정해놓고 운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부금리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이건 아직 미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1월 29일 시행이죠. 그 전까지 개별은행이랑 기금 이든든 홈페이지 통해서 공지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정말 궁금증이 많으셨던 신생아 특례대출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는 영상 찍어봤습니다. 2편을 찍어봤는데 모쪼록 이걸 통해서 그동안 궁금증이 다 해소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러분들 새로운 정책 내용이 있으면 영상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